줄 늘어져 있잖아요. 그죠? 요것만 그냥 조금 당겨주면 돼요. 늘어진 줄. 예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아낙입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오늘 송도로 가고 있습니다. 근 2주 만에 가는 것 같은데 새롭네요. 가서 뵙겠습니다. 오늘 또 1파타네요. 아직 대기 중입니다. 오늘은 데크로 안 가고 계단에서 할 생각입니다. 사람들이 많아서 그 양보하고 계단에서 해보겠습니다. 제일 먼저 왔어요. 파라솔 이틀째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거 왔었는데요? 입질이 왔었는데 진전이 없네요. 이게 좀 움직였거든요. 왔습니다. 줄 늘어져 있죠? 줄 늘어져 있잖아요. 그죠? 요것만 그냥 조금 당겨주면 돼요. 늘어진 줄. 예. 옆에 안 가야 되는데, 예, 이게 저쪽 거 같으면 한참 놔두는데 옆에 갈 것 같으니까 이거 뒷줄만 잡아주면 돼요. 저쪽을 던져야 되는데. 예, 저 보고 있어요. 저기 걸리나 안 걸리게. 아, 두 마리다. 두 마리가 왔어. 한 마리가 왔는데 한 마리가 따라왔어요. 이거 보일라 모르겠네. 야, 이거 신기해. 아니, 한 마리가 왔는데 한 마리가 따라와 있어요, 지금. 예. 아, 이거 카메라에 잡혀야 되는데. 아, 이거 신기해. 이거, 두 마리가 한 마리가 한 마리를 따라오고 있어요. 뜰채로 떠도 되겠다.
잠깐만요.
아, 못 도망가네.
옆에 걸리기 힘들어요.
네, 말씀하신 것처럼 아까.
네, 여기는 입이 굉장히 질겨서 잘 안 빠져요.
야, 한 마리는 얘 옆에 있다가 간 거네요.
네, 잠깐만요.
예.
어디로 던져야 되나? 오늘 가만히 이제 조류를 좀 봤는데요. 조류가 그렇게 가지를 않아요. 조류가 이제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밀물, 썰물에 따라서 그렇게 좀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고 그냥 비교적 가만히 올라왔다가 가만히 내려가요. 그러다 보니까 숭어들이 이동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떡밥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찌끄러기이긴 하지만 다들 괜찮은 떡밥 남은 거 다 믹스한 거거든요. 짬뽕, 일명 짬뽕인데 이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 하여튼 고전하고 있습니다. 예, 입구에 막 조사님들 많이 계신데 입구 쪽은 사실은 별로 좋은 포인트는 아니에요. 여기서부터가 좋은 포인트인데 여기는 다 비어 있어요. 입구 쪽에 엄청 많고 이쪽은 왜 안 오신지 <laughs> 이쪽이 더 난데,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오른쪽하고 여기 지금 알어진 거, 여기 옆에 왼쪽, 여기 왼쪽, 여기가 괜찮은데 이쪽은 안 오시고 전부 다 입구 쪽에 다 계세요. 괜찮은 데인데요. 여기 큰 동굴 오른쪽에 여기도 아무도 안 계시네요. 제대로 실력 발휘를 못해서 죄송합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꾹, 꾹, 꾹. 감사합니다.